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여러분, 사월이 다가옴에 따라 한 달 내내 변화무쌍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특히 물의 기운을 지닌 분들은 평소 지혜롭고 신중하며 감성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사주 전체에 걸쳐 세심한 배려와 내면의 깊이를 더해주며 인간관계와 직장 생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섬세한 판단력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사월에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바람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기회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본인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주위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운이 작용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분들은 사주학적으로도 매우 흥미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평소 물의 기운과 함께 내면의 감수성이 뛰어난 뱀띠는 이번 사월에 특히 운세의 전환점을 마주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의 흐름에 따르면 사월은 자연과 인연이 맞물리는 시기로 오랜 시간 동안 잠재되어 있던 에너지가 갑작스레 표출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이 더욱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과거에 쌓아온 경험과 지식이 갑자기 필요한 순간이 찾아오며 주변의 조언이나 도움을 통해 이전에 미처 발견하지 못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홀히 해왔던 인간관계의 돈독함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게 되어 여러 방면에서 뜻밖의 행운이 펼쳐질 수 있음을 사주학적으로도 예견하고 있습니다. 사주뿐만 아니라 풍수지리에서도 사월은 긍정적인 변화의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달로 평가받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분들이 거주하는 공간에서 동쪽과 남쪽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데 이는 물의 기운과 원활하게 어우러져 실질적인 행운 증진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집안의 좌향과 입구 배치 등은 사월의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므로 필요하다면 가볍게 재배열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거실이나 서재에 작은 식물을 배치하거나 기운의 흐름이 원활한 동남향 공간을 활용하면 물의 본질인 부드러움과 흐름의 특성이 조화를 이루며 재물과 건강, 인간관계 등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번 사월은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분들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잠재된 에너지가 실질적인 행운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한 달 내내 다양한 분야에서 작은 도전들이 모여 큰 결실을 이루게 될 가능성이 크므로 평소보다 더욱 신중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발걸음을 내디디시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서로의 좋은 기운을 나누고 예상치 못한 인연 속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나 인생의 방향 전환의 단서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사주와 풍수지리에서 제시하는 지침들을 따라 생활 환경을 또 한 번 정돈하고 개선하는 과정에서 마음의 안정은 물론 외부로부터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한 달 동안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분들은 스스로의 장점을 믿고 다양한 기회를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평소 신중하고 조용한 면모를 가진 만큼 이번 달에는 내면의 열정과 활력을 적극적으로 표출하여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맞이하는 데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주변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하시면 사월이 지나간 후에는 운수대길의 달로 기억되실 것입니다. 이번 달을 계기로 자신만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시고 건강과 재물, 인간관계 모든 면에서 큰 성취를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